Okay. Okay.
네, 안녕하십니까 고객님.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 하수구를 전문으로 저렴하게 뚫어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입니다. 네, 오늘은 일요일 아침 서비스건이 있어가지고요 출발하고 있습니다. 네, 와서 기름, 우리 기무리가 배고프다 그래서 기름도 좀 넣고요. 옆에 꽈배기 파는 가게가 있어가지고 아침에 좀 일찍 출출하기도 해서 이렇게 아이스커피하고 꽈배기 이렇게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먹으면서 가야겠어요. 시간이 없어가지고. 아, 저번 날에 뭐 고객님께서 주신 이 음료수도 다 못 먹었네 이거. 그때 고객님은 약사분이셨는데 제가 서비스 끝나고 나서 힘내라고 팜스 슈퍼 액티브 칼맥 리퀴드. 아, 이름 길다. 칼슘, 마그네슘, 아연 제품. 나 요즘 마그네슘 부족한데. 오케이. 신경 근육 건강 마그샷 B 이런 걸 좀 주셨습니다. 비타민 B. 간접 광고하네. 그리고 저는 오늘 핫도그. 근데 핫도그 먹으면 좀 흘리는데 털어야죠. 네, 오늘 서비스 말씀드리면은 그 변기, 아 변기가 아니라 욕조 나가는 배수구 쪽이 뭔가 부러져서 망가졌다고 하셔가지고요, 제가 봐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지역은 세종이고요. 세종 아파트 뭐 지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왜 욕조 그게 부러진지 모르겠네요. 사진은 일단 이렇게 고객님께서 의뢰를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바로 갈래다가 다이소에 잠깐 들려서 그걸 할 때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집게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그거를 사가지고 이제 방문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무튼 오늘 중요한 건 날씨가 좋다는 거, 그리고 찹쌀 핫도그가 맛있다는 거, 그리고 아이스 커피도 맛있다는 거. 저기 고기 굽는 거 이렇게 집게 어디 있어요?
집게요?
네, 고기 구울 때 뭐 이렇게 얄쌍하게 생긴 거. 아, 예.
거기서 오시면 되세요.
네. 이렇게 생긴 거 이건가? 네.
Okay. Okay.
다이소가 싸긴 해.
가격은 다이소, 서비스는 루이비통, 아파트만 뚫어요.
네, 다이소에서 필요한 물건을 좀 구매를 했고요. 아, 오늘 좀 바쁘네요. 뭐 살 것도 사고 핫도그도 먹고 서비스도 가야 되고, 네, 전화통화도 여기저기서 오고 오늘 바쁘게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럴수록 운전 조심해야죠. 안녕하세요. 이쪽인가요? 네. 뭐 물이 안 내려가고 그러진 않았죠? 막히진 않았죠?
네네.
네, 고객님. 그 서비스 끝났고요. 여기 보시면은 네, 저렇게 새 걸로 이렇게 잠깐 들어가서 제가 확인시켜 드리면은 이게 이렇게 꽉 조였고요. 고무 패킹 같은 건 다 밀봉을 했고요. 한번 제가 물을 내려볼게요. 그러면 잘 내려갑니다. 그러니까 이거 제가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리면은 샤워를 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데 보통 여기로 여기 가서 하세요. 이렇게 여기서 가까우니까. 근데 여기는 이걸 지탱할 수 있는 그 벽돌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여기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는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눌렀다 빼다 눌렀다 그러면은 욕조가 낭창낭창 한 거예요. 그러다가 이 힘, 요게 뚝 부러지는 거예요.
좀 멀리에서.
예, 그러니까는 이렇게 딱딱 쳐보면 여기 딱딱하죠.
네네.
여기 콩콩하죠. 여기를 발을 밟고 하세요. 요 부분.
네네.
여기는 여기를 툭툭툭 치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훅 하다가 힘이 별로 없어요. 이게 뚝 부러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거 주의해서 사용하시고요. 아무래도 아이들이 이쪽에 있을 거 아닙니까?
네네.
작다 보니까.
네.
여기서 이제 콩캉콩캉 아이들이 또 이제 하다 보면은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부러졌다는 게 아니라 그럴 개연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.
저희가 요실을 많이 써가지고.
그렇죠. 새 아파트임에도 불구한데 벌써 이게 깨졌다는 거는 뭔가 주의도 인지를 좀 하시는 게 저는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저희가 아파트만 좀 전문으로 뚫고요.
아, 네.
네, 그리고 나중에 또 문제 되시면은 연락 주십시오. 네, 그럼 이걸로 서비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고객님 쉬십시오. 네. 네. 네, 고객님, 오늘 서비스를 잘 무사히 마쳤고요. 욕조 배수구 교체 서비스를 해드렸습니다. 네, 해드리고 나서 이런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사항도 좀 알려드렸습니다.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아, 너무 좋다. 이러다 좀 이제는 더워지겠죠. 슬슬 이제 지금 21도네요. 기온이. 사람이 18도에서 22도 요 정도가 살기 딱 좋은 온도라고 하는데 딱 21도니까 살기 좋은 온도입니다. 네, 다음 서비스가 또 있어가지고요. 또 걸로 이동을 하기 전에 집에 가서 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고객님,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 하수구를 전문적으로 저렴하게 뚫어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